여기에 살짝 찍어서 소스에 찍어서 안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오늘은 만두전빵 안성재 셰프가 인정한 곳 한번 가봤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반부터 오후 9시까지입니다. 저희는 평일 점심시간에 갔는데도 웨이팅이 있습니다. 웨이팅 기다리는 동안 손님들 지치지 말라고 차가운 헛개차도 있고요. 이렇게 차가운 바람 나오는 것도 있고 뻥튀기도 있습니다. 저희는 아롱사태 만두전골 2인 이렇게 시켰습니다. 정말 기대됩니다. 안성재 셰프. 여기는 테이블이 두 테이블씩 붙어 있는데요. 그 가운데에 김치랑 그리고 양파장아찌 그리고 열무김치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골라서 퍼 드시면 됩니다. 이 그릇에 열무김치가 조금 신기합니다.
응, 맛있대. 김치가 맛있다던데?
빨갛게 돼 있는 열무김치가 아닙니다. 궁금합니다. 맛이 과연 어떤 맛일까? 이것은 깨랑 파, 간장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입니다.
이걸 만들어서 찍어 먹으면 돼.
찍어 먹으라는 소스. 어딜 가나 한국인은 김치 먼저 맛을 보죠. 꼭.
맛있어? 근데 여기 열무김치가 맛있대.
김치, 갓한 김치 맛 같기도 하고 약간 달달합니다. 그래도 정말 맛있네요. 열무가 진짜 맛있다는데 빨간 열무가 아니라 과연 먹어보니까 저는 그냥 평범합니다. 근데 와이프는 진짜 맛있다고 하네요.
어, 끓기 시작한다. 끓기 시작하면 자기야 저어줘. 일단 배추 들어있고 만두,
이거 만두
아롱사태. 만두 몇 개 들어있는 거야? 엄청 많이 들어있다.
8개 들은 것 같은데 만두는 8개 들어있고요. 안에 숙주도 있고 파도 있고 청양고추, 버섯, 그리고 배추, 그리고 아롱사태, 떡도 있습니다.
응.
국물이 맑아. 맑아요, 맑아.
맑은데 온면 육수? 약간 고기 육수 맛도 많이 나고 솔직히 너무 맛있습니다.
그 냉면 먹으러 갈 때 그 냉면집에서 그 육수 주는 거 있잖아.
어. 육수 주는 거?
온면 육수?
어. 어.
그 맛 나. 그 맛에 지금 청양고추 들어가서 약간 칼칼한 맛?
아. 음.
진짜 그 맛 나. 진짜로. 근데 국물은 그냥 온면 국물인데
난 맛있는 거.
짜게 먹고 막 이런 사람들한테 약간 슴슴한데 괜찮아 나는.
아, 그치, 그치.
고기는? 고기가 엄청 부드럽네. 아, 고기 진짜 부드럽다.
그래?
만두 지금 먹어도 되나?
어, 김치만두네.
김치.
와, 안이 엄청 꽉 찼다.
그래, 아까 말한 여기에 살짝 찍어서 소스에 찍어서. 아, 김치만두치고 엄청 담백하다.
아, 그래?
애들도 그렇고 어느 누가 와도 정말 담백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강추.
배추랑 쪽파까지 살짝 적셔가지고. 내가 약간 짜게 먹잖아. 근데 나 만두 종류 그렇게 많이 안 먹어봤잖아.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갔던 데 중에는 top 2 안에 있어요.
아, 그래? 만두가?
아니, 모든 게 맛있어.
모든 게 다?
진짜 맛있다.
안성재 셰프가 추천할 만한 집이야?
이분이 그거 뭐
어, 그 흑백요리사 심사위원 있잖아. 그분이 여기가 진짜 맛있다고 했대.
어느 누가 와도 나는 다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 원래 유명한 집이긴 하더라.
원래 어느 누가 와도 다 유명할 것 같아. 진짜 간 세게 먹는 사람들은 살짝 덜어가지고 조금 간해가지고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도 간 세게 먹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런 파간장 같은 게 있나 봐. 찍어 먹으라고.
그리고 또 칼국수 먹으면 알아서 쪼그라드니까 보면 엔간하면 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맛있다. 얘 하나 넣고. 너무 큰데? 그냥 먹어. 이 버섯향이 생각보다 버섯향이 엄청나.
어. 육수에서도 많이 나.
무슨 버섯을 먹어도 다 괜찮은데? 아, 맛있다.
그리고 약간 쫄아들었으면은 여기 육수 더 있으니까 첨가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
맛있다, 맛있다. 칼국수가 이상한, 그래도 예쁜 그릇에 담았네. 하나 추가인 거예요, 추가.
응.
안에
만두 몇 번을 먹어도 진짜 맛있습니다. 감탄 나옵니다, 진짜. 왜 여기를 그렇게 와가지고 이 더운 날 먹는지 알겠습니다.
김치 맛이 엄청 강하진 않아. 엄청 담백해.
두부가 많이 들어갔나 봐.
애들도 와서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김치 싫어하는 애들도 내가 보기에는.
근데 뭔가 애들이 좋아할 맛은 아니지 않아?
애들이 좋아할 맛은 아니지만 그래도 두부 좋아하는 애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야, 떠보니까 얼마 안 된다, 양. 그지?
그러게. 그래도 먹으면 많을걸.
칼국수는 김치랑 싸서 먹어야지 아주 존맛탱이죠? 아, 칼국수 면도 쫄깃쫄깃하니 진짜 여기는 안 맛있는 게 없습니다. 어느 누구랑 와도 가족들 데리고 오기에도 진짜 좋은 집입니다. 안성재 셰프님 인정!
나 웨이팅 했잖아. 한 20분 정도.
뭐 어디서?
여기서
어,
웨이팅하는 거 싫어하잖아.
어.
3, 40분까지도 짜증나지 않게 기다릴 것 같은데 뭐.
아, 그래? 뭐 자기가 그렇게 말할 정도면 웨이팅해서 먹을 맛이다?
그 정도 괜찮다. 그 정도 괜찮다. 웨이팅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그럼
여기는 인정.
어.
여기는 웨이팅 진짜 기다릴 만큼 인정입니다. 인정!
여기 쌈따봉. 진짜 맛있다. 나중에 또 올 것 같아, 이거.
겨울에 한 번 더 오자. 겨울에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아, 오늘 덥긴 해가지고.
인정인정. 근데 가격에 비해서 양이 진짜 많아. 2인분인데 생각보다 고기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진짜 많던데 안에.
만두도 8개나 들어있고.
만두도 8개 있고 안에 떡살이랑 이런 것도 부족한 줄 알았는데 잘 튀어서 봐야 돼.
그니까.
맛있다, 맛있다.
잘 먹었어.